안녕하세요. 이거 지난번에 저희들이 만들어 놨던 난로입니다.
변신. 난로의 변신.
이거는 이렇게
생겨.
얼마든지
그거 넣는 거.
또 이거를 넣는 거,
고구마.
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 있는, 또 이거는 장소를 활용할 수 있도록 얼마든지 해놓고, 저희들이 이게 받치니까 식탁이 또 이렇게 난로 주변에 너무 열이 나고 그래서 접근하기도 그렇고, 그래서 저희들이 주변에 저희 목사님께서 이렇게 용접을 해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여기 커피도 놓고 또 먹거리도 또 놓을 수 있도록 그래 이걸 만들었습니다. 상당히 획기적인 그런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저희들 여러분께 이걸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구경하시고 또 활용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활용하면
감사합니다.